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5년 10월 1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월의 첫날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10월, 11월, 12월 이렇게 석 달이 남았습니다. 2025년도 조금씩 기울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힘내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이곳에서 유료 상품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유료 서비스를 가입하시면 유료 투자 전략 열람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장 시작 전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문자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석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추석 이벤트 플러스 10일의 추가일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추석 전에 결제를 하시면 17일을 추가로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추석 이후에 결제를 하게 되면은 12일까지죠. 10일을 추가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10일을 추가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마음 편하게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봉추선생TV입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이쪽에서밖에 영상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시장 오늘은 양시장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오늘은 수급이 좋았는데요. 특히 외국인 기관이 코스피 쪽을 많이 매수를 해주는 그런 흐름이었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종목들의 흐름이 괜찮았지만 삼성전자의 모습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2.5% 상승을 하면서 지수의 흐름을 이끌었었던 그런 모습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종목이 얼마까지 갈 것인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 삼성전자는 최소한 이 전고점은 넘어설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예상했던 흐름대로 간다고 하면은 약 13만원은 좀 넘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갈 곳이 충분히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삼성전자가 가면서 지수를 끌고 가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의 강세는 당분간 이어진다. 지수의 흐름과도 연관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수의 흐름은 역시 지금 흐름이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강한 흐름을 이어갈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지만 결국은 이 고점을 다시 또 추석이 지나면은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수 흐름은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종목에 집중하는 그런 대응을 하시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제이준 코스메틱을 골라봤습니다. 화장품주죠. 이 종목 오늘 차바이오텍 그룹에서 인수를 했다, 그런 뉴스가 나왔어요. 어쨌든 M&A 관련한 이슈는 영원한 호재죠. 그런 이슈로 움직임이 나왔고요. 자, 이 종목 화장품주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조금씩 움직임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길게 보시고요. 조정을 좀 확실하게 받으면은 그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구간, 이렇게 조정을 받고 횡보하는 구간이 오면은 좀 소액이라든지 좀 묻어놓고 기다려보는 그런 전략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군이 화장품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요. 꾸준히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움직일 때 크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또 접근할 만한 그런 종목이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면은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물론 실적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화장품주들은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다가 접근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 보여드립니다. 유료 상품 서비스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추석 이벤트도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2025년 10월 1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